K가 자연수 아닌 유리수인 경우의 에피사이클로이드 탐구 영상입니다.
Epicycloid는 큰 원에 외접하는 작은 원이 미끄러짐 없이 구를 때 작은 원 위에 정점이 그리는 곡선인데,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비가 K 대 일인 epicycloid에서 K가 자연수 아닌 유리수인 경우에 대하여 탐구해 봅니다. K가 자연수일 때는 뾰족점 K개, 합동인 곡선도 K개이고 겹쳐진 부분이 없는 단순 폐곡선이었습니다. 그럼 K가 자연수 아닌 유리수일 때도 뾰족점과 합동인 곡선이 K개일까요? 겹쳐진 부분은 없을까요? 폐곡선은 맞을까요? K가 삼 점 이인 경우에 epicycloid가 그려지는 모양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반지름 오에이인 원에 외접하는 작은 원 O'에서 두 원의 반지름의 비는 삼 점 이 대 일입니다. 점 B가 A에서 출발하여 현재의 위치까지 회전하였을 때 큰 원의 회전각은 각 에이오비입니다. 원 O'의 반지름은 큰 원의 삼 점 이분의 일이므로 작은 원 O'에서 회전점 C는 각 에이오비의 삼 점 일을 곱한 크기만큼 점 B를 회전시켜 잡았습니다. 회전한 호의 길이가 같아야 하니까요. 그렇게 작도하면 점 B가 큰 원 주변을 회전할 때 작은 원 위의 점 C는 K가 삼 점 이인 epicycloid를 그리게 될 거예요. 그럼 점 B를 출발점인 A의 위치에 옮겨두고 점 B를 회전시키면서 점 C가 그리는 K가 삼 점 이인 epicycloid를 관찰해 볼까요? 뾰족점과 합동인 곡선을 그리며 회전하고 있는데 겹쳐진 부분이 있네요. 단순 폐곡선은 아닙니다. 점 C의 자취가 폐곡선이려면 점 C가 출발점인 A로 다시 돌아와야 하는데 다시 출발점 A로 돌아오게 될까요? 돌아와서 폐곡선이 된다면 뾰족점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점 A의 위치를 주목해서 볼까요? 과연 점 C가 돌아와 점 A를 지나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 점 A로 돌아왔습니다. K가 삼 점 이인 epicycloid는 폐곡선입니다. 그럼 뾰족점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다른 그리기 도구는 숨기고 뾰족점을 헤아려 보면 열여섯 개입니다. 뾰족점의 개수 십육은 K값인 삼 점 일을 기약 분수로 나타낸 수의 분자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K가 삼 점 이인 에피사이클로이드를 작도해보겠습니다.
작도하기 전에 K가 삼 점 이인 경우에 작은 원의 중심 O'를 잡는 방법을 먼저 생각해 봅니다. 그림의 수식 세 번째 줄에서 오비 대 오 O'의 비는 삼 점 이 대 사 점 이, 즉 십육 대 이십일입니다. 따라서 점 O'는 선분 비오를 십육 대 이십일로 외분하는 점으로 잡으면 됩니다.
큰 원의 중심 O와 회전의 출발점 A입니다. 원주 위에서 회전하는 점을 잡기 위하여 X축 위에서 점 P를 잡았습니다. 점 P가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일 때 X좌표는 시시각각 증가하게 되는데 시시각각 증가하는 P의 X좌표 값에 일 라디안을 곱하여 원 O에서의 회전각으로 잡을 거예요. 이런 방법을 쓰는 이유는 삼백육십 도보다 더 큰 회전각을 얻기 위함이에요. 점 P를 움직여보니 현재 각의 크기는 사백사십칠 점 오일 도이네요. 계속 움직이면 더 큰 각도 얻을 수 있는데 작도를 위하여 원의 중심 O 가까이로 옮겨두겠습니다. 현재 점 P의 X좌표를 라디안으로 환산한 회전각 삼십팔 점 이 도만큼 점 A를 회전시켜 점 B를 잡습니다. 다음은 작은 원의 중심 O'를 잡을 건데요. K가 삼 점 이이므로 선분 비오를 십육 대 이십일로 외분한 점을 잡으면 됩니다. 그렇게 잡으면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육 대 오, 즉 삼 점 이 대 일이 되니까요. O'이 중심이고 점 B를 지나는 원을 그리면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비는 오른쪽 수식에서처럼 삼 점 이 대 일이 됩니다.
작은 원 O' 위에서 회전점 C를 잡아보겠습니다. 반지름의 비가 삼 점 이 대 일이므로 두 원의 회전각의 비는 거꾸로 일 대 삼 점 이가 되어야 합니다. 큰 원에서의 회전각에 삼 점 이를 곱한 값을 시시각각 계산하도록 하여 그 각의 크기만큼을 작은 원에서 O'를 중심으로 점 B를 회전시켜 점 C를 잡습니다. 이렇게 점 C를 잡으면 호 에이비의 길이와 호 비씨의 길이가 같게 되고 점 B가 원 O 위에서 회전할 때 점 C의 자취는 K가 삼 점 이인 에피사이클로이드가 됩니다. 그리는 것은 앞에서처럼 점 B를 출발점 A에 옮겨서 회전시켜 그릴 거예요.
앞에서 보셨는 것과 같은 그림입니다. K는 삼 점 이, 기약분수로 고치면 오분의 십육이므로 뾰족점 열여섯 개, 합동인 곡선도 열여섯 개인 폐곡선이었죠. 이번에는 K가 자연수 아닌 유리수 여섯 가지를 동시에 그려보는 영상입니다.
여기서는 K값이 이 점 일, 이 점 오부터 칠 점 이까지 여섯 가지 경우를 그려볼 텐데 각각의 K값을 기약분수 Q분의 P꼴로 나타낸 값은 아래와 같아요. 에피사이클로이드를 그릴 때 각각의 뾰족점의 개수는 미리 알 수 있겠지요? 분자와 같으니까요. 그럼 분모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섯 개의 큰 원은 모두 반지름의 길이가 같게 작도하였고 큰 원에서의 회전각도 여섯 개 모두 일치시켰습니다. 각각에서 두 원의 반지름의 비가 K 대 일이면 회전각의 크기는 거꾸로 일 대 K로 작도해야 합니다.
첫째, K가 이 점 일인 경우는 큰 원과 작은 원의 반지름의 비는 이 점 일 대 일이고 거꾸로 작은 원의 회전각이 큰 원 회전각의 이 점 일 배입니다. 둘째, K가 이 점 오인 경우 두 원의 반지름의 비는 이 점 오 대 일이고 거꾸로 회전각은 작은 원이 큰 원의 이 점 오 배입니다. K가 이 점 칠인 경우도 반지름과 회전각의 비는 거꾸로이고 그 외에 K가 삼 점 오인 경우, K가 삼 점 팔인 경우, K가 칠 점 이인 경우도 모두 반지름의 비는 K 대 일, 회전각의 비는 일 대 K입니다. 작도는 끝이 난 셈이고 지금 클릭하고 있는 작은 원 위의 회전점 C는 각각 에피사이클로이드를 그리게 됩니다. 각각 그려지는 epicycloid를 보시면서 어느 것이 먼저 완성되는지 살펴보시고 뾰족점의 개수도 맞추어 보세요. 작은 원을 출발점으로 옮기겠어요. 회전을 시작했어요. 작은 원들은 큰 원에 외접한 채로 굴러갑니다. 자취 완성이 제일 빠른 것은 어느 것인지 완성되는 순서를 알아 맞추어 보세요.
K가 자연수 아닌 유리수인 경우 에피사이클로이드가 완성되는 순서는 K값의 크기와는 무관합니다.
방금 두 개가 동시에 완성되었어요. K가 이 점 오와 삼 점 오인 경우입니다. 이 점 오의 기약분수는 이분의 오이므로 뾰족점 다섯 개이고 분모 이는 완성될 때까지 작은 원이 큰 원 주위를 이 회 회전하였다는 의미입니다. 삼 점 오는 이분의 칠이므로 뾰족점 일곱 개 이 회 회전으로 완성되었어요.
또 두 개가 완성되었어요. K가 삼 점 팔과 칠 점 이인 경우입니다. 삼 점 팔은 오분의 십구이므로 뾰족점 열아홉 개, 완성될 때까지 작은 원이 큰 원 주위를 회전한 횟수가 오 회란 뜻입니다. 칠 점 이는 오분의 삼십육이므로 뾰족점 서른여섯 개, 완성될 때까지 큰 원 주위를 회전한 횟수는 오 회입니다. 완성된 후에는 지나온 길을 되짚어가며 각각 반복해서 회전하고 있어요. K가 이 점 일, 이 점 칠인 경우는 기약분수가 각각 십분의 이십일과 십분의 이십칠이므로 뾰족점은 각각 스물한 개, 스물일곱 개이고 완성될 때까지 작은 원이 큰 원 주위를 회전하는 횟수는 모두 십 회입니다. 방금 열 바퀴를 모두 돌아 완성되었습니다.
사이클로이드가 완성되는 순서는 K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가 작은 순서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 위였던 이 점 오와 삼 점 오는 분모가 이였고 이 위였던 삼 점 팔과 칠 점 이는 분모가 오, 이 점 일과 이 점 칠은 십이었습니다.
그리기 도구를 숨긴 에피사이클로이드의 모양입니다.
각각 뾰족점이 몇 개인지는 세어보지 않아도 기약분수를 떠올리면 아시겠지요.
하나씩 다시 정리해볼까요? K가 이 점 일이면 십분의 이십일이므로 뾰족점 스물한 개, 십 회 회전. K가 이 점 오이면 이분의 오이므로 뾰족점 다섯 개, 이 회 회전. K가 이 점 칠이면 십분의 이십칠이므로 뾰족점 스물일곱 개, 십 회 회전. K가 삼 점 오이면 뾰족점 일곱 개, 이 회 회전. K가 삼 점 팔이면 열아홉 개, 오 회 회전. K가 칠 점 이이면 오분의 삼십육이므로 뾰족점 서른여섯 개, 오 회 회전하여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K가 자연수가 아닌 유리수인 경우 기약분수로 나타낸 K가 Q분의 P이면 P는 뾰족점의 개수, Q는 완성될 때까지 작은 원이 큰 원 주위를 회전한 횟수를 나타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K는 자연수가 아닌 유리수인 경우로서 기약분수로 나타낸 K의 P와 Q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비가 K 대 일인 epicycloid에서 K가 자연수 아닌 유리수인 경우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무리수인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